안녕하세요. 자격증 읽어주는 남자 baromiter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농림생태해설사 자격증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아마도 농림의 생태계와 관련된 농림생태해결사 자격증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지 않으실 텐데요. 처음 들으시는 분들도 많고 다소 낯선 자격증이어서 어떤 자격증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우선 농림이라 함은 농림업과 같은 의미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농업과 임업을 모두 포함하는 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농업은 토지를 이용하여 인간 생활에 필요한 식물을 재배하거나 유용한 동물을 기르거나 하는 산업으로 우리 생활의 가장 기본적인 산업입니다. 또한 임업은 각종 임산물에서 경제적 이득을 목적으로 산림을 경영하는 산업을 의미합니다. 임산물이란 산림에서 나오는 물품으로 나무 열매 또는 자연에서 생산되어지는 물품과 사람이 직접 채취하여 얻게 되는 물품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농림생태해설사란 각 지역의 농업과 임업, 환경, 생태 등을 이해하며 전문 지식과 해설 능력을 갖추고 각 지역 특색에 맞는 프로그램을 소개 및 체험, 견학시킬 수 있으며 자연과 생태계에 대한 체험학습을 지도하고 해설하며 녹색 환경 프로그램을 조사, 연구, 개발을 지도함을 직무로 합니다. 요즘은 귀농 또는 농촌체험 마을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으며 따라서 관심을 갖는 일반 국민들을 대상으로 농림 생태에 대한 해설을 해주는 자격증이며 자연으로의 복귀, 귀농 추세가 증대함에 따라 촉망받는 취업 유망 자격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농림생태해설사 응시 자격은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응시 가능하고 학력, 경력, 연령에 대한 제한이 없습니다. 다만 금치산자 또는 한정치산자, 법정관리 질병 보유자, 기타 부정한 방법에 의하여 자격이 취소된 후 이 년이 경과되지 아니한 자, 그리고 업무를 수행하기에 장애로 인하여 무리가 있다고 판단되는 자는 응시할 수가 없습니다. 농림생태해설사 시험 과목은 농림생태해설개론, 숲곤충, 약용식물의 기초, 농림생태 기초, 농림생태의 이해이며 시험시간은 한 시간이고 객관식 오십 문항 사지선다입니다.
그리고 객관식 문제가 출제가 되고요. 시험 합격은 백 점 만점에 육십 점 이상을 맞으면 합격하는 절대평가 시험입니다. 농림생태해설사의 향후 전망을 보면 아무래도 귀농이나 자연으로 많이 가는 시대이고 도시에서의 농촌체험 프로그램도 많이 활성화되고 있어 생태학습, 견학 프로그램이 인기가 많으며 따라서 농림생태해설사의 전망은 아주 밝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자연과 인간이 하나로 어우러져 살아가야 하는 시대입니다. 도시의 삭막한 환경을 벗어나 자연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인간의 욕구는 증대되고 있으며 간접적으로 자연을 체험해보고 싶어하는 수요는 계속해서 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농림생태해설사의 수요는 앞으로 증대될 것으로 보이고 아울러 농림생태해설사 자격증에 대한 관심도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자격증에 대한 자세한 문의사항은 아래 링크를 참조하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